안녕하세요. 실전 사주풀이 시간입니다. 실전 사주풀이 시간에는 제가 상담했던 내용을 토대로 재구성해서 얘기해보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얘기를 재구성했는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연세가 있으신 여자분께서 상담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제가 신우신염에 두 번씩이나 걸렸습니다. 병원에 가기 전에 이게 사주적으로 나오는가 해서 궁금해서 상담을 왔습니다. 예, 신우신염은 신장에 물기운이 약해 생기는 겁니다. 사주가 절에 물이 마르는데 대운 흐름도 계속 사주에 약한 물기운을 말려버리는 대운으로 왔습니다. 그러니 더욱더 신장이 약해져 신우신염에 많은 약점이 생깁니다. 수분 보충을 위해 옥수수 수염이나 산수유 등을 섭취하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이런 상담이 되었는지 사주를 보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상담하셨던 분 사주가 되겠습니다. 무술년, 경신월, 무자일, 기미시에 태어나신 여자분이시네요. 무술년생이시면 오십팔 년생이시죠. 육십칠 세, 연세가 좀 있으시네요. 이분이 상담하셔가지고 본인이 신우신염에 두 번 걸리셨다고 했습니다. 그 원인을 사주 속에 찾고 싶다고 상담하셨던 분이죠. 신우신염은 신장하고 관련됩니다. 신장에 수분이 마르면 그런 병이 생기죠. 신장은 물기운입니다. 즉 물기운이 마르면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는 얘기죠. 자, 신우신염에 두 번 걸리신 이분의 상담을 해드리기 위해서는 사주 형국을 파악해 봐야겠죠. 사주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사주의 가장 강한 오행을 찾아보겠습니다. 사주의 가장 강한 오행을 찾으면은 사주 형국 파악하기 용이할 뿐 아니라 사주 강약하기도 용이하다는 얘기죠. 사주의 가장 강한 오행이 일간의 편이면 사주가 강해지고, 반대로 일간의 힘을 빼는 오행이면 사주가 약해진다는 얘기죠. 자, 일간이 무토 큰 흙으로 태어났네요. 흙의 내편은 비겁인 같은 흙이나 흙을 새겨주는 인성인 불이 내편이 되겠죠. 먼저 비겁부터요. 비겁인 흙은 연간의 무토 큰 흙, 연지의 술토 큰 흙, 시간의 기토 작은 흙, 시지의 미토 작은 흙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월지 신금안의 무토 큰 흙이 암장되어 있네요. 제법 흙기운이 비겁인 흙기운이 많은 사주죠.
사주의 가장 강한 오행 후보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네 편은 인성인 불기운이죠. 불기운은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없고 지장간, 연지, 술토 안의 정화, 작은 불, 시지, 미토 안의 정화, 작은 불이 암장되어 있네요. 불기운이 그렇게 많지는 않죠. 지장간에 정화, 작은 불이 숨어 있으니까 사주에 가장 강한 오행이 될 수가 없습니다. 다음에 일간의 힘을 빼는 오행을 찾아볼까요? 뭔가요? 식상부터요. 식상은 흙이 생해준 오행, 쇠가 되겠습니다. 쇠는 월간의 경금 큰쇠, 월지의 신금 큰쇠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연지, 술토 안에 신금 작은 쇠가 암장됐네요. 쇠기운, 식상인 쇠기운도 제법 사주에 있죠. 큰 쇠가 있으니까 지장간에도 있고 사주의 가장 강한 오행 후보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재성인 물을 찾아보면 물은 일지의 자수 작은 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월지, 신금 안에 임수, 큰 물이 암장되네요. 물기운도 작은 물, 자수와 지장간에 들어있는 임수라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사주의 가장 강한 오행 후보가 될 수 없습니다. 다음에 관성인 나무를 찾아보면 나무는 역시 사주팔자에는 들어있는 건 없고 시지, 미토 안에 을목, 작은 나무가 암장됐네요. 나무 기운도 지장간에 작은 나무뿐이라 나무도 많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사주의 가장 강한 오행이 흙기운일까요? 쇠기운일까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어, 이 사주는 쇠기운하고 흙기운이 바란스를 맞추고 어, 물기운이 자수하고 신금안에 임수 있지만은 무토와 술토, 미토, 기토가 저열한 흙이라 물을 막고 있어서 물이 많지 않아서 토, 금, 수 세 개로 이루어진 삼상격 사주가 되는데 물기운이 바란스가 맞지 않습니다. 흙하고 쇠기운은 바란스가 어느 정도 맞는데 물기운이 많이 부족하죠. 그래서 운에서 물을 받으면 좋은 사주가 되겠습니다. 물기운이 저열한 흙 때문에 많이 말라버리는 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후신염, 신장이 많이 약해서 신후신염에 약점을 보이는 사주인데 운 흐름도 십 대부터 기미, 무오, 정사, 병진, 을묘로 갑인으로 흘러서 어, 사주에 약한 물기운을 더 말려버리는 대운으로라서 어, 신장이 많이 약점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신후신염에 두 번에 걸렸던 사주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사주 팔자 원판에 물기운이 약한데 운에서도 물을 말려버리는 운으로서 신장에 약점이 생긴 사주가 돼서 신후신염에 두 번 걸렸던 사주를 풀어봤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오늘 사주풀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